안녕하세요. 전산유체 역학을 이용한 대동맥동이 혈액유동에 미치는 영향 연구를 소개해드릴 이현진입니다. 심장 주기에 따라 혈관과 혈류의 다양한 인자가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보는 것이 이번 연구의 목적이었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와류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, 수축기가 시작할 때 가장 빠른 속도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수축기가 시작할 때 압력 강하가 가장 크게 나타나며 와도의 값이 가장 크게 형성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수축기가 시작할 때 혈관과 판막의 벽면 전단 능력이 크게 가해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수축기가 시작할 때 대동맥동 부분의 혈전 생성 가능성이 있어 관련 연구를 추가적으로 더 수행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. 향후에는 실제 인체와 더 비슷한 조건으로 맞춰 연구를 수행할 계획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